예술인 지지 선언문. 우리는 야권 단일화를 촉구하며 문화이하라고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국민의 뜻을 받아 야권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또한 전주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인들은 우리가 이렇게 나선 이유는 최소한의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진정한 총선 승리와 정권, 정권 교체를 실현할 적임자라고 여겨 이렇게 나서게 되었습니다. 기성 정치에 실망한 국민들에게 이명박 정부 심판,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강정 새누리당 후보를 결코 국회에 보낼 수 없다는 결연한 각오로 이 자리에 서. 첫째, 이광철 후보는 전주 전통문화도시의 전통문화도시를 무형문화, 문화, 무형문화의 전당과 아태 무형유산, 유산예술진흥기금을 확충하기 위해 노력하는 등 고사위기에 처한 우리 지역문화의 활성화를 위해 애써온 정치인입니다. 이광철 후보는 국회의원 시절에 기울인 바 있습니다. 특히 문화예술을 통한 지역 균형 발전이야말로 국가 균형 발전, 다원예술, 다원예술 분야 등에 이르기까지 해박한 식견의 도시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다섯째, 이광철 후보는 반민주적 역주행을 준엄하게 심판할 수 있는 줏대 있는 정치인, 깊은 시민들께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이광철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